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 일 수요일 예, 오전 시간을 맞이하여 어, 태극 에프엠 유튜브 녹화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요즘 유튜브에 표현의 자유, 즉 예, 커뮤니티, 커뮤니티 가이드 단속이 아주 심합니다. 해서 예, 오늘 녹화 방송을 해서 태극 에프엠 생방송 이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 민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손상대 티비, 진자유 티비도 어, 일주일간 혹은 이 주일간 이렇게 정지를 당한 바 있고요. 어, 저 태극 에프엠도 어, 한 이십 일 전에 한 일주일 동안 방송을, 생방송을 하지 못했습니다. 정지를 당해서 말이죠. 어, 지금 현재 채널이 폐쇄된 채널이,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보이지 않으면은 거의 그 채널이 에, 폐쇄가 된 겁니다. 이화영 티비, 아, 이화영 목사님이 하는 그 방송도 아주 그 내용이, 컨텐츠 내용이 아주 좋은 내용이죠. 그리고 사일오 증거 유튜브도 아주 내용이 좋습니다. 그 외에 계속 생방송을 했던 방송이 보이지 않을 적에는 어, 폐쇄 내지는 정지가 되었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로서는 유튜브가 대중화되어 있어서 저 태극 에프엠 생방송도 컨텐츠 내용을 수위 조절해서 방송하는 현실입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의 폭넓은 이해를 부탁드리면서요. 어, 태극 에프엠 생방송 이 어, 채널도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오늘, 어, 주제, 그 제목은 평소 바르게 정도로 살았어야지 라는, 어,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궁금해 하셨던, 어, 힐러리 클린턴이, 어, 미국 시간으로 사월 이십육일 날 관타나모에서, 어, 교수형에 처해졌다고 하는 내용을, 어, 네알락 뉴스를 통해서, 어, 여러분에게 낭독하는 식으로, 어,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스크램블 에그와 아, 잘라페노 후추, 딸기 밀크쉐이크, 사형수의 마지막 식사입니다. 어, 힐러리 로드햄 클린턴은 월요일 밤 미국 동부시 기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관타나모 만에서 교수형에 처해졌다. 사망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도널드 제이 트럼프가 보낸 미 해군 특공대가 자신의 저택, 여기서 자신의 저택이라고 하는 것은 힐러리의 저택을 말합니다. 아, 차파쿠아에서 이 불명예스러운 정치인을 체포하면서 시작된 작전의 절정이었다. 세계에서 가장 악명 높은 구추, 구치소에서의 오 일간의 재판 후 세 명의 경찰조사위원회는 클린턴에게 살인, 반역, 아동 밀매, 그리고 다른 높은 범죄의 유죄를 선고했다. 변호인단을 거부했던 클린턴은 재판 내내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해군 부사령관 존 지 할링크 군사재판소의 재판관입니다. 사형 선고를 흔들리지 않은 시선으로 받아들였다. 그러니까 클린턴이 이 힐러리가 그랬다 그 말입니다. 재판관으로 참여한 존 지 한링크의 이력은 아래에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어, 교수형은 미국 동부시간 아, 피엠, 피엠이니까 오후가 되겠죠. 에이엠은, 에이엠은 오전이고 피엠은 오후죠. 그러니까 피엠 오후, 어, 아홉 시 오 분 전 세계 미군 기지에서의 조용한 시간에 아, 시작을 알리는 템스 연결 나팔이라고 직후에 일어났다. 예, 오늘 밤은 세계가 잠잠해질 것 같습니다. 해군 부사령관 존 지 한링크는 합동참모부와 특히 도널드 제이가 포함된 소, 소규모 회의에서 말했다. 전형적인 짙은색 양복에 붉은색 넥타이를 맨 트럼프는 이날 오전 관타나모에 도착했었다. 마이클 폼페오와 루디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이 그의 편을 들어 클린턴에 대한 증거를 모으는데 두 사람 모두 중요한 역할을 했다.
힐러리 클린턴은 군사 경호하에 육군 공병대가 관타나모 수용소 남쪽 끝에 있는 윈드워드, 윈드워드 포인트 등대 부근에 세워진 철제 격자로 만든 교수대로 호송되었다. 강철 빔에 부착된 직사각형 박스는 케이스에서 튀어나온 다섯 개의 원형 빨간색 버튼을 가지고 있었다. 각 버튼 앞에는 제복을 입은 군인이 서 있었다. 아, 연단 위에서 또 다른 병사가 힐러리 클린턴의 목에 닿은 올가미를 슬쩍 감았다. 해군 부사령관, 부사령관 어, 존 지 헨링크는 실행 세부사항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내가 준비하라고 말하면 당신들의 왼손 집게 손가락을 단추 앞에 놓게 될 것이다. 내가 실행하라고 할 때까지 계속 누를 준비를 하다가 오 명이 동시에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다섯 개의 버튼 중 단 한 개만 교수용 대바닥의 문을 작동시킬 것이고, 여러분, 여러분 어, 사형 집행관 다섯 명 중 누구도 누구의 버튼이 바닥의 문을 열리게 만들었는지, 만들었는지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러한 지시사항을 이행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집행관들이 예, 알겠습니다. 다섯 사람이 일제히 고함을 질렀다. 아, 그러니까 다섯 개의 버튼이 있는데, 그 지금 여러분 그 설명 안 해드려도 아시겠죠? 그 한 사람의 버튼이 이 그 올가미를 이제 작동을 한다, 이제 그 말입니다. 한 목사와 의사가 연단 꼭대기로 향하는 십삼 개의 계단을 올라 클린턴의 목에 올가미가 단단히 고장되었는지 확인하는 군인 옆에 서 있었다. 그 아래에서 해군 부사령관 헨링크는 힐러리 클린턴이 마지막 종교의식을 원하는지, 종교의식을 원하는지 아니면 마지막 유언을 원하는지 물었다. 클린턴은 어, 침묵을 깼다. 저는 힐러리 클린턴입니다. 저한테 이러시면 안 됩니다. 라고 그녀의, 그녀가 마녀의 까르르 소리를 내며 말했다.
어, 그러니까 이 클린턴이가 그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죽이려고 그 엄청난 그 자금을 그 청부업자에게, 살인 청부업자에게 줬다고 하는 게 지난번에 발견이 됐었죠. 그러니까 사람을 이렇게 함부로 죽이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어, 당신은 이미 끝났어. 도널드 제이 트럼프가 현장에서 그녀에게 소리쳤다. 준비 완료. 해군 부사령관 한링크는 사형 집행 세부 사항에 고개를 끄덕였다. 잠시 말을 멈춘 후 그는 실행 명령을 내렸고 병사들은 버튼을 눌렀고 클린턴의 아, 발밑에 있던 격자가, 격자가 확 휙 열렸다. 발목에 여전히 족쇄가 채워진 그녀의 다리와 발이 한두 번 흔들렸다가 멈췄다. 그 뒤 밧줄이 잘려 있는 힐러리 클린턴의 생명이 없는 시체는 촉촉한 풀밭에 널려, 어, 널려 있었다. 출석한 의사는 그녀의 생명력을 확인하고 사망 선고를 내렸습니다. 어, 트럼프의 deep state 말살 임무에 관여한 한 비밀 소식통은 전체적인 분위기는 침울하고 우울했다며 축하도 환희도 그저 만족스러운 분위기, 해야 할 일이 이루어졌음을 인정한다고 말했다. 그녀의 범죄의 본질은 축하하는 생각을 아, 무색하게 했다. 그러나 사십 년간의 테러 행위는 끝이 났다. 그러니까 힐러리가 사십 년 동안 아주 나쁜 악행을 저질렀다, 그 말입니다. 트럼프가 그녀를 싫어했던 만큼 이것은 순전히 과업이었다. 그는 그녀가 자신에게 한 짓에 신경 쓰는 것보다 그녀의 손에서 고통받는 아이들을 더 아낀다. 내 그녀의 죽음은 <clears throat> deep state에 신호를 보냅니다. Deep state에게 신호를 보낸다, 그 말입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더 많은 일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deep state 측의 움직이나, 그러니까 이제 보복을 하려고 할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굉장히 미국에서는 지금 현재 양 진영이 지금 현재 그냥 아주 지금 현재 심하게 지금 저희들도 밀리면 이제 죽으니까 그냥 이판사판으로 지금 대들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미국의 우주군과 해병대 그리고 특수부대가 이 잘못된 미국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렇게 함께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이 끝날 때까지 축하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우리 소식통은 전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 태극 에프엠은 오늘 녹화 방송으로 태극 에프엠 아, 생방송 이 채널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에, 사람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조물주 창조주께서, 기독교로서는 하나님이라고 그러죠. 아, 그리고 불교에서는 부처님, 뭐 천주교에서는 천주님, 각 종교마다 그 아주 그 나를 있게 한 분을 이제 항상 그 존경하고 모시고 있지요. 어, 특히 기독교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는 것은 사람마다 고유한 개성이 있는 것입니다. 아주 그 천부인권이라고 그러죠. 이 천부인권을 말살하려고 하는 세력은 검은 세력입니다. 사탄 세력, 악마 세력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평소에 정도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신인근의 국방티비를 보니까 지금 미국에서 어 지금 현재 그 풍선 그 미국 그 저기 보내는 것 말이죠. 그리고 표현의 자유 이런 것이 한국에 아주 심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그 러시아 대사 이인호 대사께서도 미국에 가셔서 십오일 날이었죠. 얼마나 그 명연설을 한국의 현 실정을 전 세계인들이 보는 앞에서 아주 신랄하게 발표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평소 바르게 정도로 살아야 됩니다. 한번 사람이 왔다가 가는 것은 시차가 문제지 빨리 가느냐 늦게 가느냐, 어차피 이생을 떠나서 전, 그 저기 저 이생을 떠나서 저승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지상에 살면서 악하게 살면 안 됩니다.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바르게. 이 지금 저 좌불 폭세 정권이 하는 거, 이거 정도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 미국의 빅테크, 그 다음에 빅머니, 빅미디어, 한국의 빅테크, 빅미디어, 빅머니, 빅테크, 빅미디어, 이 나쁜 세력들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조중동이 정상으로 돌아오려면은 딥스 손아귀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 안에 매몰돼 있어가지고 허우적거리고 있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미국의 씨엔엔이 광고료가 오십 퍼센트가 떨어져서 적자 상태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송도 정상적인 방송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시청률, 시, 시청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시청률이 없으면 그 방송이 유지가 안 되는 것입니다. 신문도 구독자가 없으면 신문을 보는 사람이 없으면은 유지가 안 되는 것입니다.
신문 부수가 많아야 광고주가 광고를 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방송이 안 될 적에는 우리가 시청하지 말아야 되고 또 신문도 구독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현명한 국민이 바른 나라를 찾아 세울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제가 민감하기 때문에 어, 저 태극 에프엠 생방송 브랜드 채널 제일에 올리진 못하고 어, 이거를 녹화를 해서 어, 브랜드 채널 어, 태극 에프엠 생방송 채널 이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태극 에프엠 투 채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 많이 전해 주시어서 지난번에 에, 채널 태극 에프엠 생방송 그 채널 브랜드 채널 원이 일주일 동안 정지를 되니까 생방송을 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 네이버에서 만든 프리즘을 통해서는 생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은 또 프리즘을 설치해서 하기가 번거롭고 해서 어 저는 녹화로 해가지고 채널 투에다가 올렸는데 별로 어 여기 구독 체크를 많이 안 하셨더라고요. 에, 대한민국을 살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살리기 위해서는 어, 이렇게 바른 방송을 한다고 생각이 되어지실 적에 여러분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해주셔서 이런 그 유튜브 방송이 생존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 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팔 일 수요일 오전에 저 태극 에프엠 녹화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평소 바르게 정도로 살았어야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또한 클러리, 저, 힐러리 클린턴이 관타나모 수용소에서 사월, 미국 시간 사월 이십육일 날 오후 아홉 시 오 분에 교수형으로 이승을 하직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사람은 정도로 살아야 됩니다. 저 사설이 <laughs> 너무 길었습니다. 여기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